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그동안 모두 안녕하셨습니까? 직접 만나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라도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식구님들 가운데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받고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도 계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코로나로 인해서 자가격리 중인 식구님들은 더 힘을 내시고 빨리 회복되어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아마도 제가 말씀드리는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나를 결신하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천지인 참부모님의 은혜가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식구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참부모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1년 새해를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올 한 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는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13일만 지나면 2021년 새해가 또 시작될 것입니다. 유수와 같이 빠른 세월이라더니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엊그제 새해를 출발한 것 같은데 하고 12번 하고 나니까 벌써 연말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연말 연시가 되면 늘 그렇듯이 많은 사람들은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고 또 한 해를 시작하면서 새해를 설계하고 나름의 목표를 세우게 되지만 그 계획과 결심이 작심삼일이 되거나 용두사미로 끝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지난 날들을 많이 후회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2021년 올해는 그러지 않도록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우리 식구님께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말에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시작한 일을 잘 마무리해야 한다는 고사성어로 유종의 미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엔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일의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마무리를 잘해야 한다는 말로 유종의 미라는 말을 쓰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끝이 아름다우면 다 아름답게 되는 것이지만 끝이 잘못되면 모든 것이 잘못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성공과 실패는 끝에 달려 있다고 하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죽고 나면 여러분 과연 사람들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게 될 것 같습니까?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고 아쉬워하기는커녕 그놈 잘 죽었네라고 한다면 그보다 더 비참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의 마지막에는 반드시 사람들과 역사의 평가가 따라옵니다. 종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하면서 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많은 간부들이 참 아버님 왜 그렇게 고생하며 사시느냐고 말씀을 드리면 나는 영계 하나님 앞에 가서 0.000101%도 어긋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참 잘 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순식간에 지나가는 세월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허송세월 보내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세월을 아껴라고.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허송세월을 보내지 말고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는지 그 뜻을 깨닫고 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이 빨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마 금방 지나갈 것입니다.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서야 할 것인데 그때 내가 너에게 준 시간, 재물, 건강, 재능을 가지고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살았느냐고 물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만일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남은 생애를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존경받는 목회자가 되겠다. 그리고 남은 여생을 남을 위해서 참사랑을 베풀며 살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게 주어진 모든 기회와 힘과 능력과 재물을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에 다 쏟아부으며 살고 싶은 것이 솔직한 저의 바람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하나님의 심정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깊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를 통해서 이루고 싶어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내가 거기에 충성되게 사는 것이야말로 잘 사는 길이 아닌가, 인생을 제대로 마무리 짓는 것이 아닌가, 또 유종의 미를 거두는 그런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식구님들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이 지난날 잘 살아왔건 잘못 살아왔던 간에 금년 정월 초하루 하나님과 나 자신에게 다짐하고 기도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되돌아 보시면서 2021년을 잘 마무리 짓는 우리 식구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성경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나를 어떻게 결실할 것인가에 대해서 깊은 성찰을 가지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훈독해 보겠습니다. 씨 뿌리는 자가 나가서 씨를 뿌릴 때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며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며 흙이 깊지 않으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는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 죽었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아 죽었으며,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어찌하여 그들에게 이런 비유로 말씀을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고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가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보았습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들었다는 말입니까? 저는 통일교회에 들어와서 많은 것을 보았고 많은 것을 들었습니다. 무엇을 보았느냐? 볼 수 없는 무형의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보지도 못했고 알 수도 없는 영계를 지상에 살면서 다 보고 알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참부모님이 어떤 분이고 참부모님의 생애가 어떻고 그리고 그분들의 삶의 기적이 무엇이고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들을 많은 생명들에게 제가 입이 되어 증거하지 못했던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들었습니까? 남이 듣지 못하는, 선지자들이 듣지 못하는 새로운 소식을 지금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새로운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또 참 부모님으로부터 들을 수 없는 생명의 말씀까지 다 들었지만 우리는 그것을 내 입으로 증거하며 살지를 못했습니다. 또 그 말씀과 아는 것을 통해서, 본 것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만큼 자신을 완성시키고 또 하나님이 바라는 그 요구대로 내가 변화했는가를 생각해 볼 때 하늘 앞에 부끄러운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식구님 여러분, 이 비유가 나타내고자 하는 말씀의 깊은 뜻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 비유에서 예수님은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 그게 바로 길가에 뿌려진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처음에 통일교회 들어와서 원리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원리강책을 사고 찬송가를 사고 성가를 사고 열심히 신앙하던 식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분들이 왜 지금 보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분들은 말씀을 완전히 깨닫기 전에 너무 감동을 받아서 하늘 앞에 나오기 때문에 악한 자가 그것까지 뺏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길가란 모든 사람이 지나가는 인생의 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길에는 하나님과 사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인간들을 자기 편으로 데려가라는 싸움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아무 준비도 사랑도 없는 인간의 마음 바탕을 여기서 의미한다고 봐야 합니다. 천국 말씀을 듣고 즉시 기뻐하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져서 뜻길을 떠나가는 자를 의미하고 있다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신앙인은 가치관이 올바로 서 있어야만 됩니다. 우리가 술과 담배와 음란을 하지 못하는 것은 신앙의 가치관이 확실하게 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가시덤불은 하나님보다도 더 재물을 추구하는 인간의 모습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집착으로 하나님 섭리적 활동에 열심을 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경제적 논리가 우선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말씀이 위험에 빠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천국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자기 욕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사탄 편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어떤 자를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오늘 우리 통일교회 신도들을 의미한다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의 씨앗이 싹이 트고 자라나서 큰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생명시하면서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생활화, 실천화되어야만이 그 속에서 많은 열매를 결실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마음이라는 밭에 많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타락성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 온갖 장애물들을 치워내는 그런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해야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돌을 골라내고 내 마음의 잡초와 가시덤불을 걷어내서 내 마음의 밭이 좋은 땅이 되도록 하는 수고를 스스로 자진해서 하지 않으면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신앙, 관념적으로만 하는 신앙, 외식하면서 하는 신앙은 좋은 열매를 수확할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천진참부모로부터 천국 말씀을 듣고 확실하게 깨닫고 사는 자이기 때문에 좋고 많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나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뿌리고 그것을 수확해서 하늘 앞에 기쁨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효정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된다는 말입니다. 효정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신앙하는 식구, 참부모님의 섭리를 위해서 지극정성을 다할 뿐만 아니라 참 어머님을 믿고 하나 되어서 있는 힘을 다해 충정을 다하는 식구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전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지난 1년 동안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아니, 전 신앙노정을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앙하는 과정에서 내가 자랑할 것이 있으면 크게 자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회개할 것이 있다면 금년이 다 가기 전에 몽땅 다 회개하면서 새 출발하는 그런 우리 식구님들이 되신다면 천지인 참부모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예수님을 비유를 통해서 자아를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참부모님과 하나 되어서 신앙하고 있는지, 내 마음이 무뎌져서 섭리를 잊어버리고 나 중심한 삶을 살지는 아니했는지, 내 눈으로 섭리적 대기적을 보면서도 감동은커녕 의심의 눈으로 보며 의심해 보지는 아니했는지, 인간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승전보를 수없이 들으면서도 내 귀를 닫아버렸기 때문에 그 좋은 말씀을 흘려보내지는 아니했는지, 그래서 하늘이 물붓듯 퍼부시는 은사와 축복도 일부러 멀리하고 내 안에서 내 가정 속에서도 새로운 변화를 일으킬 수 없게 했는지에 대한 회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열린 마음으로 들을 수 있고 내 열린 눈으로 바로 볼 수 있으며 내 열린 귀로 확실하게 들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은 자기를 부정하면서 범사에 감사하며 살면 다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너무 살아있거나 자기도 모르게 어른이 되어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 아는 것처럼 자부하며 사는 자는 교만 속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하다 보면 하나님은 내가 나를 부정한 것만큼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내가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사탄이가 나를 지배하고 있음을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많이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 나와 있듯이 우리는 신앙을 하면 할수록 누구 같아야 되느냐? 어린아이 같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자신이 어린아이가 아니라 어른이 되어 있지 않는지 오늘 새해가 오기 전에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1년 동안 부족한 저를 참 부모님 대신자로 섬기면서 정성 들여주시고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참 부모님의 꿈과 교회 성장을 위해서 아낌없이 예물을 드려주신 동대문교회 식구 모든에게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밝아오는 호랑이띠 임인년 새해에는 모든 식구님들이 정말 눈물로 회개하고 바른 눈으로 바로 보고 바로 듣고 진실만을 자신 있게 이야기하며 행복하게 사는 우리 동대문 식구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을 경유하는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할 뿐만 아니라 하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 앞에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성숙한 우리가 되어서 천국을 모두가 만끽하며 사는 식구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속에 있는 참된 본연의 자기를 찾아서 가장 멋지고 아름답게 완성시켜 나아가는 우리 식구님들이 될 뿐만 아니라 식구님 가정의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행복한 이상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참부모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주 경외하옵는 하늘 부모님, 사랑하옵는 천지인 참부모님, 오늘도 이렇게 식구님들과 만나서 말씀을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1년 동안 많은 섭리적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우리 동대문 식구들이 협조하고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섭리에 크게 기여했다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참 부모님의 뜻을 위해서 아낌없이 헌신하고 아낌없이 아버지 예물을 하늘 앞에 드린 그 식구님들 앞에 이 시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손길 위에 더 큰 사랑과 축복을 베풀어 주셔서 금년은 어려웠지만 내년부터는 모든 운세가 피어서 만물 복귀, 만물의 그런 축복도 모든 축복 가정들이 받을 수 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늘 앞에 드린 예물 그 손길을 기억하시고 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가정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자가격리되어 고생하고 있는 식구님들에게 더 큰 힘을 주시고 또 건강이 좋지 못해서 이 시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이 있음을 저는 알고 있사오니 그들에게 참부모님 찾아가시어 환부를 어루만져 주시고 또 희망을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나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식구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가정의 화평과 행복이 넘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추운 날에 축복 스티커를 들고 가가호호를 방문하며 대문에 붙이고 있는 당신의 따님들이 있사오니 그 스티커가 스티커로 남아지지 말고 그 스티커를 조건으로 해서 그 가문의 모든 조상들이 축복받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목숨을 뒤로하고 참으로 하늘의 명령을 실천하기 위해서 오늘도 매일매일 나가서 자서전을 보급하고 서명받고 있는 당신의 아들, 딸들 위에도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니다. 새해를 더 크게, 더 자랑스럽게, 더 멋지게 맞이할 수 있는 모든 식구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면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늘 감사하면서 또 아버지 자기를 부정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다시 만날 때까지 지켜주시옵소서. 축복 중심가정 김종출의 이름으로 간절히 보고하며 축원드리옵나이다. 아주. 식구님 여러분 감사합니다.